닭 젤라틴.
와, 죄송해 봐라. 아버지.
<laughs> 계피.
이거, 이거, 이건 아버지 제피잖아요. 그 아버지 육수에다 지금 콩이, 불린 콩을 넣는 겁니까?
네.
육수가 이렇게 쫄아가지고 육수가 소스로 바뀌는 과정이다. 아버지 그 치킨의 기본 그 저 그 밑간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염지라 그래서.
네.
염지에?
음, 그, 이게 고기가 질기다라는 생각이 안 들게 아. 하는 거는 이 세포가 경직되는 게 질겨지거든.
아, 저 이제 손맛으로 이제 튀김 옷을 입히는 거지.
네, 일단 염지를 아까 했으니까 튀김 밀가루.
어. 이건 아버지 분유입니까?
분유, 탈지 분유,
분유? 탈지 분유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바삭바삭한 콩가루 고소해져요.
아, 선생님, 근데 이게 물 조절이 핵심이죠.
네. 대나무 꼬치 좀 찾아오고. 꼬챙이, 꼬치 할 거.
아, 요것도 큰 대파는 또 맛있는데 구워서 먹으면 달달하던데. 아. 아니, 이렇게 잘한다고?